추석 명절입니다. 한국은 오늘이죠. 월요일이고 여기 시간으로는 화요일인가요? 추석 명절입니다. 우리 좌우 옆 뒤에 계신 분들에게 추석 명절 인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지만 추석, 해피 추석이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는 추석이 따로 없어서 해피 추석, 명절 잘 보내십시오. 한번 인사 한번 우리 하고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해피 추석, 예, 해피 추석입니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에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저희가 다른 때 같았으면 같이 다가도 나누고, 예, 같이 교제도 나누고 할 텐데 그런 일들을 좀 저희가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항상 마음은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품고 자매님들을 대하고 바라보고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길을 가다가 혹시 돈을 주워 본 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분들은 참 돈을 잘 주는 것 같은데요. 저는 돈을 별로 주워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였죠. 학교를 가다가 우연히 한 500원을 주웠습니다. 그때 기분이 지금도 갖고 있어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때 당시 500원이면 내가 원하는 맛있는 거를 다 사 먹을 수 있는 거의 그런 돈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 좋았던 그 기분이 지금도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좋았는데, 사람들이 돈을 주면 참 기분이 좋죠. 아, 진짜 오늘 땡 잡았다, 횡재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그 주운 돈을 다시 버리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은 어떤 누구도 돈을 더 손에 쥐려고 하지 그 돈을 함부로 버리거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소중하게 여긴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살면서 가만히 보니까 사람은 그에 비해서 너무 쉽게 버려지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일들이지만 그런 뉴스를 종종 들을 때가 있습니다. 자식을 학대하거나 때로는 그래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부모도 있고요. 반대로 자식에게 버려지는 부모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 사람의 가치가 뭔가, 사람이 어떠한 가치로 매겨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냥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그 자체로서 소중하고 귀한 존재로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이득이 되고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가, 그것으로 그 사람의 가치가 매겨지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요, 사람을 도구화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우리는 노예 제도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죠. 그런데 때로는 마치 내가 이 회사에서 노예가 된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런 이야기를 실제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세상 속에 사탄이요, 이 욥을 참소한 것처럼 마치 하나님께 가서 끊임없이 참소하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보십시오. 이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한번 보시란 말입니다. 그들의 죄를 두고만 보실 겁니까? 그냥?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이렇게 참소하는 사탄에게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은 후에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대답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그 인간의 죄값을 내가 대신 치르셨다는 거예요. 내가 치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치르셨죠. 세상은 사람을 물건 취급하고 도구 취급하고 있는데, 돈이 사람보다 비싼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사랑하시고 세상 어떤 것보다 귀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하게 묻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강대국 앗수르 수도인 니느웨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로 출발합니다. 요나서 1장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요나가 그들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고 그로 인해 그들이 회개하여 그 심판을 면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도망쳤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임했는데 그는 그런 하나님을 피해 멀리 다시스, 지금의 스페인 지방으로 도망갈 계획을 짭니다. 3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요나가 하나님의 그 목적을 몰라서 도망친 걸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니느웨 성의 심판 메시지를 외치라고 한 그 본뜻이 무엇인지 잘 알았습니다. 그 마음을 오히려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도망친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그 이방 민족인 니느웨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그 뜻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게 더 싫었던 것입니다. 앗수르는 정복전쟁으로 굉장히 유명한 민족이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그들은 정복할 때마다 포로들을 무참히 죽이고요, 시체들로 골짜기를 메우고 또 반역한 사람들의 이 살가죽을 벗겨서 기둥에 붙이거나 팔다리를 잘라버리는 그런 일들을 저질렀다고 합니다. 당시 북이스라엘도 이런 앗수르의 침략을 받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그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 성 사람들을 구원하실 그 계획이 너무너무 싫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요나의 마음이 조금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 저도 좀 싫었을 것 같긴 해요. 어쨌든 그렇다면 요나는 정말 자신이 하나님을 피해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과연? 4절과 5절 말씀을 이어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큰 풍랑이 일어나 배가 깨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굉장히 위급한 상황이에요. 이 정도라면 지금 배가 심하게 흔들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은 지금 자기가 살기 위해서 자신들이 섬기는 신들을 막 부르며 소리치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요나는 무엇 하고 있었습니까? 요나는 배 밑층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말씀을 보니까 그냥 설잠 잔 것이 아니라 깊이 잠이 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어떻게 이렇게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쫓아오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12절 말씀에서도 보면 요나는 뱃사람들에게 자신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요나는 지금 일고 있는 그 큰 폭풍이 자신의 불순종 때문이라는 것, 하나님이 일으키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태평하게 잠을 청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자기를 쫓아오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신을 하나님께서 쫓아올 것을 알면서도 왜 도망간 걸까 하는 것이죠. 답은 간단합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의도가 싫었기 때문이에요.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요나는. 자기를 보내서 심판 경고를 하게 하셔서 악한 니느웨 성 사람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의도가요, 너무너무 싫은 겁니다. 죽도록 싫은 거예요. 피할 수 없으면서도 도망을 시도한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를 싫어해서, 그것이 하나님, 그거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지금 잘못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지금 하나님께 감히 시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랬던 요나가 이제 뱃사람들에게 의해 바다에 던져지게 돼요. 하나님이 그런데 예비하신 큰 물고기가 와서 그를 삼켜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게 됩니다. 그 3일의 시간 동안 요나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2장에 보면 요나는 물고기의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합니다. 그 중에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스로 고백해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하니라. 요나가 8절에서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 악한 니느웨 사람들에게도 조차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들이 버린 것이지 하나님이 처음부터 은혜를 안 베푸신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은 구원의 은혜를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민족은 구원받을 자격이 있고 어떤 민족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만 그냥 선택받은 민족이고 악독한 니느웨 사람들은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그 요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를 알고 도망쳤던 요나의 생각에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9절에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고 그렇게 스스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장을 보면 하나님은 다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3장 1절과 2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이번에는 요나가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가 니느웨에서 회개를 선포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놀랍게도 그 니느웨 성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반응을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3장 5절과 6절을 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으니라. 남녀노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왕을 비롯하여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이 다 회개했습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돌이키셔서 니느웨 성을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자, 그러면 이런 사실을 안 요나는 요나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기뻐했을까요? 와, 역시 구원은 하나님에 속하시구나. 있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자비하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구나. 이렇게 기뻐했을까요? 아니면 기뻐하지 않았을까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요나는 지금 물고기 뱃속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깨닫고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했었습니다. 그렇죠? 기뻐했을까요? 요나가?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사실은 요나서는 이 10절, 3장 10절에서 끝이 났어야 했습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그냥 해피엔딩이 되는 거예요. 3장 끝절에 그냥 11절을 딱 붙여가지고 이에 요나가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라는 구절 하나만 딱 갖다 붙여놨으면 그냥 그리고 끝냈으면 이 이야기는 이렇게 행복하게 끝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것은 요나의 이 가장 큰 승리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요나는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께 차라리 내 목숨을 거두어 달라고 그렇게 불평했습니다. 사실 불평 정도가 아니라요, 매우 격분합니다. 격분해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탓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1절, 4장 1절과 2절, 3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가 하나님께요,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다시스로 도망하여 싸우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내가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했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었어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들이 회개하는 시늉만 딱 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실 줄, 그렇게 하실 줄 내가 진작에 알았습니다. 하나님. 네, 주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죠. 속히 용서하시고 어떻게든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네, 저도 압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그러시죠. 이제 저는 주님과 끝입니다. 선지자? 저 이거 내려놓겠습니다. 이거 내려놓을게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주님과 끝입니다. 그냥 제 목숨을 차라리 거두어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이렇게까지 대든 사람이 또 있을까요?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하며 기도했던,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고백했던 그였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구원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걸 스스로 고백했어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그랬던 그가 지금 하나님께 감히 바락바락 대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부름받은 선지자가 이럴 수 있을까? 어쩌면 이토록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까? 그리고 손바닥 뒤집듯 자신의 고백을 뒤집을까? 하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쯤에서 정말 한 가지 해결되지 않는 질문이 있습니다. 정말 해결되지 않는 질문. 그것은 하나님 왜 도대체 이렇게까지 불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막 대들고 도망다니는 그 요나를 사용하길 원하신 것일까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말 잘 듣는 사람 하나 데려다가 다른 사람을 선지자로 세워서 그냥 하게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굳이 요나입니까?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이요, 정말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이 사실 너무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이 요나의 모습 속에서요, 가만히 보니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다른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지 않나라는 겁니다. 매일 불순종을 발먹듯 하는 우리들, 하나님께 주신 은혜에 기뻐하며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고백했다가도 언제 그랬냐는 듯 금방 세상을 향해 다시 돌아서는 우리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생각은 없고 그냥 이 세상 일에 더 관심이 많은 우리들을 과연 하나님은 사용하실까? 사용하길 원하실까요? 오늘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우리이지만 그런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성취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나에게 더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니느웨의 그 프로젝트 완성에만 관심이 있으셨다면요, 굳이 요나를 사용하지 않으셔도 됐을 것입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을 사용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요나를 선택하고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선택하시고 세우셨어요. 하나님께서 불순종하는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신 것은 하나님이 요나가 필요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요나가 뭘 그런 사람 필요했겠습니까? 하나님이 요나가 필요했을까요? 하나님에 있어서? 아니죠. 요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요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1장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요, 요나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1장 2절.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에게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뭐 하라고? 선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똑같은 말씀을요, 두 번씩이나 동일하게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지금 요나 한 사람을 깨우치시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것을 준비하셔야만 했습니다. 큰 폭풍을 준비하셨고요, 요나를 삼킨 큰 물고기도 예비하셨습니다. 나중에 요나 그 한 사람을 깨우치기 위해서 뜨거운 동풍과 박넝쿨을 예비하시고 그 박넝쿨을 먹어치울 벌레도 예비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그냥 빨리 다른 사람을 세워서 하면 되는데, 그게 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처리할 때는 하는 데 있어서는 훨씬 더 이로울 텐데, 그것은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배려였던 것입니다. 요나에게 하나님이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요나를 사랑하셨습니다. 사랑은요, 반복해서 말하고 반복해서 수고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수고롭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사랑하는 요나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강낭콩을 통해 요나를 깨우치시죠. 그리고 요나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요나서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렇게 물으신 것 같습니다. 이 질문 안에는 이렇게 물으시는 것 같아요. 요나야, 너의 사랑도 나의 사랑과 같아야 하지 않겠니? 이제부터는 나와 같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겠니? 요나서는 아무 대답 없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이 질문을 이제는 저와 여러분에게 돌리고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요, 유명한 비유가 하나 나오죠. 일명 탕자의 비유라고 얘기하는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에 대한 그 비유가 나오죠. 전에 함께 나눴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비유에 보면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재산을 받아서 집을 나갔던 아들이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재산을 다 날려먹고 마지막으로 내가 아버지께로, 아버지 집으로 내가 돌아가리 라고 그렇게 결심하죠. 그리고 고향집으로 가고 있는데 15장, 누가복음 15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거리가 먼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원래 죄인인 우리와 하나님과의 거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거리가 먼 사람, 자격이 아무런 자격 없는 사람, 염치가 없는 죄인을 아버지는 불쌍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한 번도 잊지 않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스스로 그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까? 아니요. 절대로 우리 스스로 그 거리를 좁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직접 찾아오신 거예요. 거리가 먼 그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만물을 다스리는 자로 창조했는데 죄의 유혹에 넘어가 거지가 되어 나타난 우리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달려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보고 견딜 수 없는 사랑으로 더럽고 악취가 나고 그의 온 재산과 명예를 다 잃어버리고 그렇게 온 나 같은 죄인을 달려와서 안고 입을 맞추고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고요, 지금도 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요? 고린도전서 13장 7절을 보면 사랑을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사랑은 단순히 사랑하는 감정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고 말한다면 사랑하는 감정에 머물러 있지 말고 지속적으로 사랑하려는 결단과 의지, 즉 참아주고 믿어주고 바라며 견디어 주려는 그 사랑으로 계속해서 발전해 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요나에게 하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해 그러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우선 내가 속한 공동체의 형제 자매를, 그리고 내 이웃을 내가 먼저 사랑하길 원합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길 원해요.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내가 의지로 내가 사랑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사람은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